어쨌든 이렇게 as as는 택배를 받거나 혹은 뭐 맛집을 찾아갈 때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것. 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의 변화를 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 드리는 달변가 영쌤입니다. 드디어 as가 왔습니다. As. 진짜 짧은 단어잖아요. 근데 참 쓰기 어렵습니다. 왜냐? 쓰임새가 정말 다양하거든요. 근데 영어 좀 공부하셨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외국에 좀 계셨다 하시는 분들 아마 다 알 거예요. 이 as는 읽기든 쓰기든 듣기든 말하기든 어디에든 다 나온다라는 것. 그래서 시험 볼 때도 중요하지만 의사소통할 때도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as입니다. 실제로 원어민들도 이 as를 굉장히 잘 쓰고 잘 활용해서 다양하게 표현을 해요. 그치만 우린 못해요. 그래서 오늘 as를 준비했고, 오늘은 as의 여러 가지 쓰임새 중에서 as, as 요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흔히 as 원급 비교라고 하는 건데 요것도 우리가 되게 많이 어려워합니다. 근데 이것도 잘 쓰면은 영어 실력 점프 점프 하거든요. 이 as, as가 뭔지, 언제 어떻게 쓰면 되는지 제가 오늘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메시지도 있으니까 만약에 영상이 너무 길다 하시는 분들은 그것만은 꼭 봐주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as 어떻게 쓰는지 바로 가볼까요? 일단 as의 본질부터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앞으로 가르쳐드릴 모든 as는 이 본질을 따릅니다. 자, as의 본질은요, 길게 말하면 identicalness, 짧게 말하면은 same, 즉 같음을 뜻해요. 같거나 동등하다, 이걸 뜻하는 게 as입니다. 그래서 전 예전에 as를 양팔 저울이라고 가르쳐 준 적도 있어요. 뭔가 동등한 무게를 표현하니까요. 제가 I'm tall 이렇게 말을 해요. 무슨 뜻이죠? 나는 키가 커요. 여기서는 그냥 그렇다는 겁니다. 어떤 비교 대상도 없고 차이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I'm tall 이라고 말은 할 순 <laughs> 난 내가 크다고 생각해. Anyway, 이렇게 I'm tall 이렇게 말하면 나는 키가 크다 라는 것뿐 어떤 비교 대상도 차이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해요. I'm taller. 여기에 more, 이알의 에너지가 들어갔죠. 여기선 더니까 해석은 나는 더 커가 돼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요, 더 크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비교 대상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 이렇게요. I'm taller than him. 그쵸? 비교 대상 him이 나왔죠. 나는 더 큰데 누구보다 더 크다라는 거예요? 그보다. 자, 여기서는 비교 대상도 존재하고요, 차이도 존재해요. 비교 대상은 그고요, 차이는 내가 키가 더 크다라는 겁니다. 이게 기본적인 more, 비교급의 쓰임새죠. 비교 대상 존재하며 차이가 있다. 근데 만약에 비교를 해봤는데 차이가 없어. 똑같아. 이러면요, 이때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I'm as tall as him. 다시 뭐라고요? I'm as tall as him. 비교 대상 있습니까? 있습니다. him이죠. 차이가 존재합니까? 차이는 없어요. 나도 그만큼 키가 크다라는 겁니다. 그랑 나랑 키를 비교해봤는데 키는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게 I'm as tall as him 이렇게 써주는 거고, 가운데 taller 얘를 써줄 필요가 없죠. 왜? 얘를 쓰는 순간 차이가 나야 되는데 차이가 없잖아. 그걸 보여주는 게 as라는 거예요. The same, 같음. 다른 예시 하나 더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it's expensive 이렇게 말해요. It's expensive. 그럼 뭐예요? 이거 비싸. 딱 끝입니다. 차이도 없고 비교 대상도 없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해요. It's more expensive. It's more expensive. 그럼 뭐예요? 차이가 존재하죠. 이게 더 비싸. 어떤 비교 대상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렇게요. It's more expensive than that. 뭔 말이죠? 이것은 그것보다 더 비싸다라는 거죠. 즉 비교 대상 존재하고요. 차이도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It's as expensive as that. 자, 비교 대상 존재해요. 그것. 근데 차이가 안 나. 이것도 그것만큼 비싸. 이게 as, as예요. 그래서 이 as, as 앞에 not이 들어가면요, 차이가 난다는 걸 표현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요. I'm not as tall as him. 나는 그만큼 키가 크지 않아 할 수 있고요. It's not as expensive as that. 이것은 그것만큼 비싸지 않아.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어요. not이 들어가는 순간 같지 않음이 되고 not이 없다 그러면은 같음이 되겠죠. 다른 예문을 보면은 The weather is not as hot as yesterday. 그쵸? 어제만큼 오늘의 날은 덥지가 않다. 근데 만약 여기서 not이 빠진다. The weather is as hot as yesterday. 그러면은 어제와 오늘의 날씨의 더위는 같다 표현할 수 있고요. He is as clever as her. 그러면은 clever, 영특한, 뭐 총명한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는 그녀만큼 총명해, 똑똑해 할 수 있겠죠. 만약에 여기에 not이 들어가. 그러면은 he is not as clever as her. 그는 그녀만큼 똑똑하지, 총명하지 않아 할 수가 있어요. 엄청 쉽죠. 그럼 이 as as를 언제 많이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온라인 쇼핑 하다 보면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물건이 좀 다를 때가 있지 않나요? 사실 그럴 경우가 생각보다 많죠. 그럴 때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생각보다 작네. 색깔이 생각보다 어둡네. 그들이 말했던 것만큼 맵지 않네. 이때 여러분들이 as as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요. 생각보다 작네. 내가 생각했던 정도와 물건의 크기는 같지 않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This is not As big as I thought 혹은 expected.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기대했던 것만큼 크지 않아. 그래서 생각보다 작네가 되고요. 색이 본 것만큼 밝지 않네. 색이 본 것보다 어둡네. 그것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The color is not as bright as I saw. 내가 본 것 bright 같지 않음. The color is not as bright as I thought 할 수 있고요. 그들이 먹었을 때 막 땀 뻘뻘 흘리면서 먹었던 그 라면 엄청 맵다라고 말을 했는데 내가 먹어보니까 이상하다. 그들이 말한 만큼 맵지가 않아. This ramen is not as spicy as they said. 이 라면은 그들이 말한 것보다 맵지 않다 할 수가 있겠죠. 이걸 빌미로 오늘 온라인 쇼핑 한번 해보는 것도 영어 공부한다고 하면 되니까. 어쨌든 이럴 때 쓸 수 있는 게 as, as고요. 여기 쓰인 big, bright, spicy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흔히 형용사라고 하잖아요. 이 형용사가 as, as 사이에 잘 와요. 왜냐? 상태나 특성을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요. 어떤 특성에 차이가 난다, 어떤 특성이 같다 이런 거 표현할 때 여러분들이 써줄 수가 있겠죠. 혹은 뭐 그럴 때도 쓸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이 되게 유명한 맛집으로 친구를 데려갔어요. 평소에 맨날 북적거리는 맛집이야. 근데 오늘 딱 갔는데 사람이 없어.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This is a very famous restaurant. 굉장히 유명한 식당이야. But today the restaurant is not as crowded as usual. 그쵸? 마지막에 제가 as usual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단어가 평상시에 이런 단어잖아요. 그래서 as usual 이 표현 자체가 뭐 일상대로, 늘상, 언제나처럼 이런 식의 느낌으로 많이 쓰여요. 평소보다 사람이 많지 않다. 평소만큼 사람이 북적거리지 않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이럴 때 항상 there are not many people 이렇게 쉬운 거 쓴단 말이에요. 사람이 많이 없다. 근데 그럴 때 the restaurant is not as crowded as usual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as usual 이 단어 대신에 as always 이 표현도 많이 쓰여요. 한, 어, 언제나처럼. 누가 이렇게 물어봐요. Hey, how are you? 그때 good as usual 이런 식으로도 많이 대답하거든요. 어, 좋아. 언제나처럼 좋아. 항상 그랬듯이 좋아. 이렇게 쓸 수 있고 당연히 good as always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이건 영쌤이 주로 즐겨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가져갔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as as는 택배를 받거나 혹은 뭐 맛집을 찾아갈 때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 보고 택배 시키고 맛집 찾아가면 되겠네요. 왜냐? as as 쓸 수 있을 테니까.
그리고 as as는 이럴 때도 쓸 수 있겠죠. 연인이 있는데 막 나만 사랑하는 것 같은 거야. 그럼 기분이 안 좋겠죠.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말을 합니다. Do you really love me? I feel like I'm the only one who expresses love in this relationship. 뭐라고 얘기해요? 너 정말 나 사랑하니? I feel like. 내가 느끼기에는 I'm the only one. 내가 유일한 사람 같아. Who expresses love. 사랑을 표현하는 in this relationship. 이 관계에서 나만 사랑하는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긴장하죠. 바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Honey, I love you. 나 너 사랑해. I do love you. 나 너 정말 사랑해. 그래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이렇게 말을 해요. 너가 사랑하는 만큼 나도 널 사랑해. 그럼 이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I love you. 사랑을 합니다. As much as you love me. 너가 나를 사랑하는 양만큼 나도 너를 사랑해. 그래가지고 I love you as much as you love me 라는 표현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양만큼을 표현할 때 as much as 이런 거를 쓸 수도 있습니다. 아마 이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Maybe you don't love me as much as you think. Maybe you don't love me as much as you think.
뭐 이런 문장 나올 수 있겠네요. Can I eat as much as I want? 그쵸? 뭔 말이죠? Can I eat? 먹을 수 있어요? I want, 내가 원하는 as much as 양만큼, 즉 제가 원하는 만큼 많이 먹을 수 있나요? 그러니까 yes, you can eat as much as you want, as much as you like. 그쵸? 너가 좋아하는 만큼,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어. 뷔페 가가지고 이런 표현 쓰고 뭐 말할 수도 있겠죠. 혹은 뭐 친구 초대했을 때 마음껏 먹어, 먹고 싶은 만큼 먹어. You can eat as much as you want 할 수 있고요. As much as 대신에 뭐 as fast as 이런 것도 쓸 수가 있겠네요. 지각한 친구한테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네요. Why are you late? 너 왜 늦었어? 그때 I came as fast as I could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I came 왔다, I could 할 수 있는 만큼 as fast as 빨리. 그래서 I came as fast as I could. 내가 올 수 있는 만큼 빨리 왔어. 나 진짜 빨리 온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어. I came as fast as I could 할 수도 있겠죠.
We're here. We came here as fast as we could, and we're here, so we're here. We came here as fast as we could, and we're here, so.
여기서 약간 파생된 애들이 as soon as possible 이런 애들이에요. 가능한 정도와 soon, 곧 이 정도가 같아야 되니까 as soon as possible 하면은 가능한 한 빨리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일터에서 많이 쓰이겠죠. 이런 느낌으로. Can I talk to you a minute? I'm sorry, now I'm in the middle of a meeting. Please call me back as soon as possible. 뭔 말이에요?
Can I talk to you a minute? 너랑 잠깐 얘기할 수 있을까? 일 분만 얘기할 수 있을까? 하니까 미안해. I'm in the middle of a meeting. 나 지금 미팅 중이야. 그러니까 please call me back. 전화해줘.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빨리. 그쵸? 회사에서 이런 경우 있고요. 그리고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겠네요. Is it done? Not yet. I'm working on it. Please finish it as soon as possible. We are in hurry. 그쵸? 이런 거 많죠. 끝났어? 아, 하고 있어요. 아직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끝내줄래? 우리 지금 바빠. 아, 머리. 아. 어쨌든 <laughs> 어쨌든 회사에서 이런 거 많이 쓰죠. 그래서 as soon as possible. 이것도 여러분들이 친해지면 좋겠죠. 어째 점점 as as랑 친해지는 기분 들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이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었던 말이고 여러분들이 잊지 않았으면 하는 말입니다. Your English skill is not as bad as you think. And moreover, you're not as bad as you think. You're amazing. Believe in yourself. 겸손한 것 물론 좋죠. 그렇지만 자신을 깎아내리면서까지 겸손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생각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고 생각보다 더 많이 공부했습니다. 특히나 오늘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더 그래요. 이 길고 지루할 수 있는 영상, 어려울 수 있는 영상을 여기까지 끝까지 보려고 했고 공부를 했다는 것 자체가 진짜 멋진 사람입니다. 더 잘하고 싶으니까 이거 여기까지 본 거잖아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렇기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Your English skill is not as bad as you think. And moreover, you're not as bad as you think. You're amazing. Believe in yourself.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 여러분 자체도 여러분들 생각만큼 배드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진짜 훌륭한 사람이니까 스스로를 믿어주시길 바라요. 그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원급 비교의 as, as를 봤습니다. 둘이 비교를 했는데도 차이가 나지 않음을 표현하는 것, 똑같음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게 as라는 것을 오늘 배웠죠. 오늘 되게 많은 예문들이 나왔어요. 제가 이 as를 준비하다 보니까 예문을 많이 준비해 줄수록 여러분들이 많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예문이 많다 보니까 한 번에 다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죠. 이 영상 두 번, 세 번 다시 보면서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이제부터 미드나 영화를 보면은 as, as가 잘 보일 거예요. 그럼 거기 나오는 문장들도 한번 분석해 보세요. 아, 여기서 as, as가 이렇게 쓰인 거구나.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as, as가 친해지고 그걸 쓰면서 영어를 표현할 수도 있을 겁니다. 어때요? 이번 영상 여러분들이 예상한 만큼 괜찮았나요? Is this class as good as you thought? 여러분들이 생각한 만큼 괜찮았다면은 댓글로 그랬다고 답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비교의 as를 봤고요. 다음번에는 어떤 두 동작이 동시에 일어날 때의 as를 봐보도록 할게요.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요. 영쌤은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